사랑하는 여러분, 교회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교회를 교회로 바라보고 있으면요, 교회는 엄청나게 많은 문제투성입니다. 왜입니까? 죄인들이 모여있는데요. 자기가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교회이기 때문에요, 교회는 끊임없이 많은 문제들을 일으켰고 항상 문제가 아주 아주 많은 곳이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교회를 욕하고 교회 안에 있는 우리도 교회를 욕할 때가 많은데, 이렇게 부족하고 모자라지만 이 부족하고 모자란 교회를 주님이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교회를 주님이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왠지 모르겠습니다. 살펴보고 살펴보면 살펴볼 만한 내용이 있기도 하죠. 여러분, 이 교회를 위해서 그리스도가 자기 피를 쏟았기 때문입니다. 이 교회를 하나님이 왜 사랑하시는가? 여러분, 이 교회를 위해서 자기 아들이 생명을 던졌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냥 그렇게 보면 교회는 대충대충 볼 수 있는 것인데, 이 교회에게 뿌려진 피를 보면 이 피로 말미암아 교회는 결코 우스운 곳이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교회는 너무너무 소중한 곳이라는 것이죠. 온 우주를 다 가진 Jesus께서 이상하게 만족이 없으신데, 이 만족이 없으신 Jesus의 마음을 채울 수 있는 유일한 곳이 바로 이 땅에 있는 주님의 몸된 교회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교회, 볼품없는 우리들이 주님이 사랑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채울 수 있는 유일한 충만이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왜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시는지, 왜 그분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는지, 이 땅에 있는 교회를 주님이 왜 이렇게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며 이 교회가 울 때 함께 울며 이 교회가 웃을 때 함께 웃는지 알 수 없지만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지금 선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마음 한복판에 우리가 있다면, 주님의 심장이 교회라면 우린 이 교회를 어떻게 바라보고 우리 옆에 있는 교회인 지체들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 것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를 바라볼 때, 여러분, 이 땅에 있는 교회를 바라볼 때 너무 쉽게 비판하지 마십시오. 이 땅에 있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망가지고 부서진 모습을 보일 때, 이 망가지고 부서진 모습을 보면서 세상은 욕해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교회랑 상관없으니까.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교회 안에 속해 있다면, 여러분이 교회라면요, 교회를 욕하는 것은 당신의 어머니를 욕하는 것과 비슷하다는 걸 기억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어떤 목사님께서요, 아주 나이가 많으신 목사님이었는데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교회를 비판하려고 하면 그 칼은 네 심장을 뚫고 나와서 교회를 찔러야 된다고 얘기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 몸된 교회, 이 땅의 교회들에 대한 비판들이 너무도 많은데 혹여나 여러분이 거기에 참여하고 있다면, 여러분, 여러분의 심장을 뚫고 나와서 교회를 찌르고 있는지, 아니면 여러분의 심장과 무관하게 가십거리로 교회를 찌르고 있는지 스스로 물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이죠.
교회가 찢어지는 건 그리스도가 찢어지는 것이며 교회에게 침 뱉는 것은 그리스도의 얼굴에 침 뱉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는 결코 그런 취급을 받으면 안 됩니다. 세상이 그렇게 취급할 수 있어도 적어도 교회인 여러분은, 교회인 성도는 교회를 바라볼 때 결코 그렇게 우습게 비웃으며 바라봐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왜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그리스도의 충만인 교회, 그리스도의 심장인 교회가 바로 여기 우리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교회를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너무나 존귀하고 너무나 소중하고 교회를 건드리면 주님을 건드리는 것이며 교회에게 침 뱉으면 주님의 얼굴에 침이 떨어지는 줄 알고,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진정으로 소중히 여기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